안녕하세요, 건강한 여러분. 시니어 건강 and 레트로 Japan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일본 시니어 세대가 꾸준히 실천하고 있는 건강 비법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특별한 도구도 많은 돈도 필요 없습니다. 매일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한 노후를 만든다는 사실, 끝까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1. 아침 라디오 체조. 일본 전역에서는 매일 아침 6시 30분 라디오 체조 방송이 나옵니다. 시니어뿐 아니라 아이, 직장인까지 세대를 넘어 함께하는 습관입니다. 효과 포인트. 전신 근육을 고르게 움직여 혈액순환 개선. 몸을 깨우고 활력을 불어넣음. 무리 없는 동작으로 고령자도 안전하게 참여 가능. 꾸준히 하는 분들은 유연성, 균형 감각, 혈압 관리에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내일 아침 집안에서 5분만 따라해보세요. 2. 매일 걷기. 일본 시니어들의 가장 흔한 건강 습관은 걷기입니다. 특히 아침이나 저녁, 동네 공원에서 2030분 걷는 것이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효과 포인트. 심장폐 기능 강화, 관절과 근육 유지, 햇볕을 쬐어 비타민D 합성 골다공증 예방, 가벼운 산책이 우울감 해소와 치매 예방에도 기여. 비싸고 힘든 운동보다 매일 걷는 습관이 노후 건강을 지탱합니다. 3. 균형 잡힌 일본식 식단. 일본 시니어 건강의 비밀 중 하나는 식사입니다. 생선, 채소, 해조류, 발효식품을 중심으로 한 일본식 식단이 장수의 비결이라 불립니다. 효과 포인트. 생선 단백질과 오메가3로 심혈관 건강 강화. 된장국, 나토 발효식품으로 장 건강과 면역력 개선. 채소와 해조류 풍부한 미네랄과 섬유질. 작은 그릇에 여러 가지 반찬을 조금씩 먹는 문화는 과식을 막아 건강을 지켜줍니다. 4. 사회적 교류와 대화. 몸의 건강만큼 중요한 것이 마음의 건강입니다. 일본 시니어들은 동네 모임, 사교 활동, 친구와의 차 한잔을 매우 소중히 합니다. 효과 포인트. 사람과 대화하면 뇌자극 치매 예방, 정서적 안정과 스트레스 해소, 삶의 활력 유지. 혼자가 아닌 함께라는 생활 태도가 건강 수명에 큰 역할을 합니다. 5. 규칙적인 생활 리듬. 마지막 습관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입니다. 밤늦게까지 스마트폰을 보거나 TV를 시청하지 않고 해가 뜨면 기상하는 단순한 리듬입니다. 효과 포인트. 수면의 질 향상, 호르몬 균형 유지. 아침 햇살로 체내 시계 리셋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 작은 규칙성 하나가 매일을 건강하게 지탱합니다. 지금까지 일본 시니어 건강 비법 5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아침 라디오 체조, 매일 걷기, 균형 잡힌 식단, 사회적 교류, 규칙적인 생활 리듬. 특별한 비밀은 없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습관이 쌓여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일본 시니어들의 건강 습관과 레트로 생활 지혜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